네, 오늘은 이렇게 서울시에서 일단 우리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안정적인 투자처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면 어찌됐든 투자는 수익을 높이기 위한 어떻게 보면 하나의 방편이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가장 저평가돼 있으면, 그러니까 싸다는 말하고 저평가라는 말하고는 다른 거거든요. 얘의 가치는 굉장히 높아 있는데 사람 어떤 뭐 특별한 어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사람들이 뭐 잘 모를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이유가 가장 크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저평가돼 있는 이런 지역을 찾아서 들어간다라고 하면 당연히 좋은 투자처가 될 건데요. 자, 서울이 총 저쪽에 왼쪽부터 강서구부터 시작해서 이쪽에 강동구로 끝나는 그 주변을 모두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총 25개 자치구가 있단 말이에요. 25개 구로 형성이 돼 있는데 이 중에 가장 저평가돼 있는 구가 과연 어디일까? 한번 그냥 따져보시자고요. 우리가 보면 집값의 수준을 봤을 때 가장 좀 낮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곳들이 대표적인 것을 보면은 노도강이라고 해갖고 저쪽에 서울의 제일 위쪽 끝자락에 있는 구역들을 얘기하고요. 그러면서 또 금천구, 그러니까 서울의 외곽 지역들을 주로 많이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당연히 집값은 중심부로, 서울의 중심부로 들어올수록 가격 자체가 점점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서울의 중심은 어디냐 하면 당연히 한강이 되겠죠. 한강. 이렇게 한강변을 기준으로 해서 집값이 이렇게 잡혀 있게 되는데, 자, 보시면 우리가 가장 우선시하는 곳이 강남 3구, 자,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얘네 지역들을 제외한 곳들을 보면 마용성이라고 해서 마포, 용산, 성동구를 우리가 많이 떠올리는데, 자, 그러면 한강 흐르고 있고요. 강남 3구 맞은편에 있는 마포, 용산, 성동구는 제 가치를 받는 거란 말이지. 중심지로서의 입지로. 그런데 보시면 동작구하고 영등포가 당연히 모든 구의 중심에 있고 한강변에 접해 있는데 그렇게 그 아파트 가격이 마용성보다 낮단 말이죠. 그런 이유는 뭘까요? 특히나 동작구 같은 경우는 영등포구에 비해서 같은 한강변에 접해 있다라고는 하지만 일자리가 없어요. 그런데 그런 일자리를 또 갖추고 있으면서도 아파트 가격은 다른 마용성이라든가 강남 뭐 3구, 동작구에 비해서도 낮게 형성되어 있는 영등포가 당연히 서울 25개 자치구 중에서 굉장히 저평가돼 있을 수밖에 없다. 저평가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다음 장을 보시면 뭐 영등포구의 개요인데요. 뭐 특별한 거를 뭐 보실 필요는 없겠는데 일단 서울시 각 그 총생산량이죠. 서울시의 GDP를 따진다고 보면 서울 3위입니다. 3위. 그만큼 일자리도 많이 있고 또 소득을 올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소리고요. 그 소득 수준도 우리가 생각 이상으로 많이 올리고 있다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서울 각 구의 GDP 따졌을 때 전체적으로 3위인데 집값은 뭐 한 중위 정도? 중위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그 상승 여력이 무궁무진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마용성 영등포의 동작 아파트 이렇게 좀 비교를 해본다라고 하면요. 마포구 같은 경우에 평당 4,400만 원 정도, 뭐 용산은 6천만 원을 육박하네요. 성동구 같은 경우도 한 4,700만 원 정도인데 영등포구는 3,950, 한 4천만 원대란 말이죠. 그렇다고 보면 마포구와도 한 400만 원 평당, 용산구하고는 뭐 굉장히 갭이 많이 지고요. 성동구하고도 한 600, 700만 원 정도의 가격 차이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평당 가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보면 같은 한강변에 머물러 있으면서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는 소리죠. 이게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일자리도 많고 그 앞으로 주택가격이 높게 형성될 수 있는 자격을 다 갖추고 있음에도 그런 이유가 굉장히 슬럼화돼 있어. 그러니까 굉장히 낙후돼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영등포는 종로구, 중구 다음으로 오래된 지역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옛날 서울하면 사실 종로랑 영등포뿐이 없었죠. 강남 같은 경우는 한강 이남으로 해서 최근에 와서 강남이었던 거죠. 예전 어르신들 보면 다 영등포의 동쪽에 있다고 해서 영동이라고 했습니다. 이쪽을. 그 정도로 영등포가 중심이 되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오래됐겠어요. 그래서 영등포는 앞으로 이제 개발도 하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다음에 짚어드릴 거고요. 다음 장에. 자, 보시면 우리가 일자리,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게 일자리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잖아요. 강남 3구 빼고는 바로 다음이 영등포구가 되는 거고요. 순수 일자리 수로 봤을 때. 지역 내 총생산, 이제 GDP로 봤을 때 그 급여의 수준이라든가 모든 것들을 봤을 때 영등포가 세 번째라는 소리죠. 그런데 요 강남구, 중구, 영등포구 하니까 뭐가 떠오르십니까? 서울 도시기본계획, 도시기본계획의 가장 윗줄에 나와 있는 우리가 흔히 도심, 광역중심, 지역중심이라고 하는데 이 3대 도심 중에 강남구, 중구, 영등포가 1, 2, 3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일자리가 중요시 되는 건데 그럼 집값도 어떻게 돼야 돼? 한 3위 정도는 돼야 돼. 아니면 5위 안에는 들어가야 정상이라는 소리죠. 그 정도의 수준을 갖고 있는데도 집값이 중위 정도로뿐 형성이 안 돼 있다? 그러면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 상승폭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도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영등포구 자체가 이렇게 서울 전체로 본다라고 해도 굉장히 핵심 지역에 한강변에 위치를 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세부적으로 이렇게 좀 보신다고 하면 영등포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적도로 보면 참 희한해요. 요렇게 서울시 25개 자치구 내에서 상업지역, 공업지역, 주거지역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게 거의 1대1대1로 나눠져 있는 지역구가 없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영등포구, 즉 서울 서남권 개발에 어떻게 보면 이제 중심이 되면서 영등포는 앞으로 어떻게 개발할 거냐 하면요. 도심의 원기능 회복이에요. 원기능 회복. 이 소리가 뭐냐면, 자, 공업지역은 공업지역대로, 상업지역은 상업지역대로, 주거지역은 주거지역대로 개발을 하겠다라는 소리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의도가 뭐 상업지역을 대표하는 게 여의도니까 여의도 같은 경우는요, 앞으로 국제금융중심 도시로 해갖고 용산하고 같이 연계를 해서 엄청난 개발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중심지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서울 가장 중심에 강남을 넘어설 거라고 기대하는 곳들 중에 하나고요. 그 정도로 영등포는 사실은 지금의 63빌딩이 가장 낮은 층이 될 거다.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굉장히 고층화되면서 국제금융도시로 고임금의 일자리가 형성이 될 거고요. 그 옆에 있는 이제 준공업지역이라고 해서 뭐 저 위쪽부터 당산동, 문래동, 양평동 이렇게 이제 이루어져 있는 이 지역 같은 경우는 토지의 용도 지역 자체가 공업지역이란 말이죠. 그렇다고 보면 얘네들은 뭐 지금 뭐 굴뚝 세우고 그런 공장들을 할 수 있는 2차, 3차 산업 시대가 아니니까 앞으로 보면 여기는 어떻게 개발할 거냐면 우리가 저기 영등포역 가보셨으면 혹시 타임스퀘어라는 거를 보셨을 거예요. 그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복합 상가, 어떻게 보면 복합 건물이라고 하죠. 이 복합 건물과 주상복합 아파트, 거기에 더해서 지식산업센터, 아파트형 공장의 세련된 말이 이제 지식산업센터죠. 요즘은 다 이렇게 바뀌었고, 요렇게 해서 요 삼위일체가 돼서 용적률에 대한 인센티브를 알파를 더 받으면서 어떻게 보면 타운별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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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발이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서 급여 수준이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자리가 더욱더 창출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각 기능대로 원래의 기능을 회복하려고 노력한다고 했을 때 당연히 영등포구의 구를 이루고 있는 오리지널 주거 지역은 이쪽이 신길동하고 대림동으로 이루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신길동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신길 뉴타운을 매개체로 해서 주변이 거의 이제 지역들이 구역이 지정이 되면서 투자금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내 투자금이 한 2, 3억 정도, 2억 중반에서 3억 정도 된다. 그러면 신길동 쪽에 구역이 지정이 돼 있는 곳, 뭐 이렇게 선정이 돼 있거나 이런 쪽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1억 초중반 요 정도의 1억대의 투자금을 가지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대림동 쪽에 특히나 여기 신안산선역이 흘러가는 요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보신다고 한다면 실패 없는 투자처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저평가돼 있는 곳을 찾아내는 그 눈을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이렇게 뭐 신길동이라든가 영등포 구 쪽에 뭐 대림동이라든가 이런 쪽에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 나가고 있는 전화번호로 해서 문의를 주시면 자세한 상담을 또 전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한번 준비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